안녕하십니까. 10분 책방 북텔러 이강락입니다.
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시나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원가 반으로 줄이는 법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접니다. 제가 책을 그동안 많이 번역도 하고 저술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실제 요즘에 많은 기업들이, 제조업들이 코스트 경쟁력, 원가 경쟁에 대한 많은 궁금증이 있고 또 그걸 당장 해결해야 되겠다는 어떤 목표의식들이 많기 때문에 원가란 무엇인지, 또 원가 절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지, 과연 실전 원가 반으로 줄이는 법이 가능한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크게 나눠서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원가의 세계, 원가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고, 두 번째는 원가 절감 키워드들에 대한 내용들을 사례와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가라고 하는 것은 사실 추상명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현상을 돈으로 환산해서 평가한 지표라고 말하는 것이 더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맘만 먹으면, 관심만 갖게 되면 매우 다양하게 그 모습이 대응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97년 제가 컨설팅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을 때 개인 사무실 하나 얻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제 사무실 출근해서 이렇게 자료 정리도 하고 머무릅니다. 주로 외출이 많죠. 업체 방문도 있고 강의 갈 때도 있고 등등하니까 사무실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제 사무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무실 운영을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나서 관리비가 청구되어 왔습니다. 물 사용량 사무실에서 별로 쓸 게 없기 때문에 물 사용량에 대한 금액은 매우 작았습니다. 근데 전기 사용량에 대한 것은 제가 생각할 때 생각보다 좀 금액이 커 보였습니다. 저는 전기비를 낮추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서 일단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컴퓨터, 노트북 PC도 있고 전열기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하나를 꽂았다 또 뺐다 등등 하면서 계량기에 눈금과 숫자가 움직여가는 변동폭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이 기기는 이 정도 쓰고 있구나, 이 정도 쓰고 있구나 등등 판단했습니다. 전기세를 낮추기 위해서 낮에는 낮에 사무실 주로 있었으니까 밖에 환하기 때문에 전등 켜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상 위치를 창가 쪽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이나 이거 사용할 때도 미리 책 보고 자료 정리할 때는 그냥 노트북 켜지 않는 거죠. 컴퓨터 켜지 않고 사용하다가 프린트 할 때랄지 아니면 자료를 메일로 보내야 된다랄지 또 자료를 입력해야 될 때 그 순간 가서 코드선을 꽂아서 컴퓨터를 켜고 나서 다 사고 나면 다시 코드선을 빼고 말았습니다. 등등 하면서 전기요금을 낮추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퇴근하려고 딱 나가면서 계량기를 봤는데요. 계량기에 눈금이 돌아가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제 사무실 전기 보는 걸 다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전기가 사용되고 있다는 것은 누전이잖아요. 깜짝 놀라서 저는 나가지도 못하고 방문에 서가지고 사무실을 가만히 살펴보았습니다. 어디서 전기가 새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봤더니요, 형광등에 약한 빛이 있는 거예요. 형광등 위에 안전기가 있잖아요. 그 안전기가 소비전력을 계속 24시간 소비전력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차단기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차단기를 내려갔더니 모든 것이 스톱되는 것을 보고 기쁜 마음으로 퇴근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제 사무실의 전기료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 관리를 하지 않았을 때 대비했을 때 현격하게 줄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례의 내용 뭡니까? 경우에 따라서 원가는 무한정으로 변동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원가의 세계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원가 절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책에 썼던 단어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단어로 원가 반감법, 또 BEP 관리법, 원가 계획, 개발 구매 같은 단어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 단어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가 반감법이라는 것은요, 원가를 구성하는 요소를 보면 원가를 인수분해하게 된다면 인수분해입니다. 원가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단가 곱하기 사용량, 기준단가 곱하기 사용량의 곱으로서 원가가 만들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기준단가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사용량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에 대한 쪽으로 계산하게 된다면 원가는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요, 재질의 종류에 따라서 기준단가는 변동이 됩니다. 발주량에 따라서 기준단가는 변동이 됩니다. 대체재질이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기준단가는 변동이 됩니다. 기준단가라고 하는 단가 자체는요, 사실 25가지 인자의 결과치로서 단가가 결정되기 때문에 인자가 움직여버리면요, 단가에 대한 속성, 그 양에 대한 속성에 우리 연구 검토하게 되면 원가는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론상으로요, 기준 단가를 30% 줄이고요, 사용량을 30% 줄인다면 0.7 곱하기 0.7 되면 77에 49에서 원가의 면적은 0.49에서 51% 정도 절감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를 절감하고 싶다면 단가에 대한 연구와 양에 대한 연구, 사용량에 대한 연구 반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의 세계에서 원가 반감법의 원리는요, 사실 두 가지 팩터입니다. 단가에 대한 연구, 양에 대한 연구. 그 연구에 집중하라. 철저하게 연구하게 되면 코스트를 많이 절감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원가 검토했던, 계산했던 사례 중에 한 가지가 송풍기 있잖아요. 산업용 송풍기입니다. 거기에 사용하고 있는 블레이드 날개가 있습니다. 송풍기가 날개가 있잖아요. 날개 숫자 32개 있었는데 날개 숫자를 16개로 바꾸는 거, 송풍기의 차이가 없습니다. 송풍기 차이가 없지만은 날개 숫자를 줄인 것 자체는 결국 거기에 관계된 원가가 절감되지 않겠습니까? 원가 반감법에서 생각할 때 사실 우리가 단가에 대한 연구, 양에 대한 연구가 치밀하지 않았다는 것을 반성하게 됩니다. 그것을 하게 된다면 많은 아이디어가 있을 수가 있고 그 결과로 원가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BEP 관리법에 대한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BEP는 손익분기점 매출을 말합니다. 손익분기점 매출의 공식은 분자가 고정비고요, 분모가 한계이익률 마진율입니다. 분자는 고정비이기 때문에 고정비를 줄게 된다면 당연히 손익분기점 매출이 내려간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방문했던 어느 회사가요, 사무실 이전했습니다. 새로 이전한 사무실을 가서 보니까 전에 썼던 것보다 훨씬 더 면적이 넓어 보였습니다. 깜짝 놀라서 임대비가 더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서 걱정이 돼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비용이 얼마 됩니까? 그랬더니 임대비가 반 줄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반 줄일 수 있죠?
내용이 설명이 이렇습니다. 전에 있던 사무실에서는요, 전체 큰 회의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그룹 미팅룸이 많이 있었고요. 근데 새로 사무실을 이번에 빌딩 입주하게 됐는데 그 빌딩에서 공용으로 제공하고 있는 공용 회의실과 개인 사무 회의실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용 공간만 쓰다 보니까 사실은 전용 공간은 반 줄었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훨씬 더 넓어지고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비용에 대한 것은 반 줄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고정비 중에 임대비가 있죠. 임대비가 있는데 임대비의 폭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매우 다르다는 걸 생각합니다. 어떤 회사가 서울에 주소지를 두고 싶다고 가정합시다. 서울에요. 서울특별시 중구에 주소를 두는 것과 여의도에 주소를 두는 것과 강남에 주소를 두는 것과 임대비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같은 평수라 하더라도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진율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고 고정비도 마찬가지고 분자 분모 모든 것들 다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다 BEP라고 하는 것은 맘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원가 기획이라는 용어는 코스트를 만들어낸다는 걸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목표 원가를 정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목표 원가에 맞춰서 제품을 생산하는 걸 의미합니다. 가구 공장을 방문했더니요, 일회용 가구가 있었습니다. 아파트나 건설회사나 교량 건설할 때 현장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책상들은 거의 일회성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구성이 중요하지 않아요. 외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능만 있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비싼 책상 있죠. 원목 가구로 만든 책상들은 매우 비싸지 않습니까? 타겟이 얼마인가, 타겟 코스트가 얼마인가에 따라서 원가는 맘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원가 기획에 대한 생각입니다. 일본의 도요타에서 렉서스라는 차를 매우 싸게 잘 만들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보고 이건 덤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싸니까요. 그래서 도요타에 문의를 했습니다. 이 가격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렇게 덤핑하면 국제질서에 공정거래에 맞지 않는 거 아니냐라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도요타 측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저희가 상품 기획 단계에서 목표원가를 잡았습니다. 기본 설계를 하고 나서 보니까 목표원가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원가 절감에서 TFT를 만들어서 목표원가에 맞출 수 있도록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디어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기본 설계에 그걸 반영했습니다. 상세 설계 단계에서도 원가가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개발 단계 모든 단계 단계마다 목표원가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맞추기 위한 노력을 해서 목표원가를 단계마다 다 맞췄더니 양산하고 났더니 목표원가를 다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목표원가를 맞춰서 매우 싸게 좋은 차를 저희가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원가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 놓고서 원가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미리 사전에 원가를 기획하고 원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노력, 또 거기에 능력에 대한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구매에 대한 내용은 제가 컨설팅 과정 속에 어느 회사를 방문했는데 그 회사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는요, 부품들을 다 사다가 최종 어셈블리만 하기 때문에 기능 설계 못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기능 설계를 하고 있는 부품들은 어디서 전문업체 만들어가 봤더니 외국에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컨설팅하는 TFT 멤버들을 외국으로 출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업체 가서 상의하도록 했습니다. 그 외국에 있는 업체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에서 팀이 와가지고 원가 절감에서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같이 미팅하자 하니까 깜짝 놀랐죠. 그리고 그 공장에 대한 많은 것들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구 스펙도 있었고 신 스펙도 있었고요. 또 구형 모델도 있고 신모델도 있었고 그 나름대로 신기술 신공법도 있었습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신기술과 신공법을 적용하는 과정 속에서 사양도 많이 변경될 수 있었고 새로운 것을 채택할 수 있었습니다. 하던 대로 하던 것이 아니고 신기술과 신공법을 적용해야 되니까 당연히 원가도 많이 혁신되었습니다. 저는 그러한 모든 과정을 목격하면서 원가는 소프트하다는 것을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원가에 대한 많은 압박을 받고 있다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철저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원가는 내 손으로 내가 기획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을 여러분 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하는 모든 제품이나 서비스의 모든 영역에서 원가 반감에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가격 경쟁력 문제를 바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경쟁력, 또 기업의 성장에서 매우 중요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원가 반으로 줄이는 법 누구든지 가능하고 아까 철저하게 학습하는 것, 어떤 학습이라 했습니까? 단가에 대한 속성과 양에 대한 속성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